자, 근데 함수라는 건 그냥 x값 하나에 y값이 오직 몇 개?
네.
어, 함수의 정의가 x값 하나에 y값 오직 몇 개?
한 개.
한 개 대응하는 게 함수잖아, 맞지? 얘가 얘를 선택했다고 해서 얘가 얘를 선택 못하는 건 아니야. 일 대일 함수를 찾으라는 게 아니라 그냥 함수를 찾는 거니까. 자, 그러면 일이 갈 수 있는 후보가 몇 가지야, 얘가?
사, 오, 육.
그렇지, 세 가지지, 세 가지. 이는?
사, 오, 육, 세 개.
그렇지, 세 가지. 이 두 가지 뭐 해야 될까?
왜요?
고, 그 곱하는 거랑 더하는 거의 차이점을 네가 잘 구분해야 돼.
더요.
봐봐. 일이 사로 가면 이가 갈 수 있는 게 세 개. 맞아?
네.
이가, 아, 일이 오로 갈 때도 셋. 얘도 셋. 삼, 삼, 삼.
구, 십이, 이십칠.
아니, 아니, 아니. 자, 다시. 자, 잘 봐. 아, 잘 봐봐. 자, 그러니까 봐봐. 이렇게, 이렇게 그려볼까? 알았어. 일이, 일이 사로 갔어. 오케이? 그럼 이가 갈 수 있는 게 몇 가지라고? 어, 세 개.
세 개요.
이렇게. 이게 셋.
네.
그 다음에 이가 오로, 아, 일이 오로 갈 때도 셋.
아, 아, 그쵸.
어, 셋.
세 개.
음. 그래서 곱하는 거야, 서로.
네.
뭔 말인지 알겠니?
네.
음. 아, 야, 네가, 야, 네가 생각해봐. 집에 티셔츠가 세 개가 있고 바지가 세 개가 있어. 응?
네.
응. 네가 코디할 수 있는 가지수가 몇 가지야?
아홉 가지.
그래, 아홉 가지. 그거랑 똑같은 거야.
네.
음. 넘어가도 돼요?
네.
야, 네가 의외로 경우의 수가 조금 약하네?
이때 여고 할 때 수학 반점.
아, 수학 안 했어?
네.
음, 아니, 그러니까 네가 다른 파트에 비해서 경우의 수 파트를 조금 헷갈려하는 것 같아서 하는 소리야. 음. 자- 잘해.
<laughs> 네.
음, 오케이.